성도 여러분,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보다 우선이 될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중직자일수록 예배의 자리를 생명 걸고 지키셔야 합니다. 바쁠수록 예배의 자리를 더욱더 지켜나가셔야 합니다. 큰 일을 앞둘 때마다 우리는 예배의 자리를 생명처럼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뜨겁게 예배할 때 하나님께서는 예배 가운데 크고 비밀한 일을 우리들에게 보여주십니다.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향한 놀라운 계획을 갖고 계십니다. 믿으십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 가정을 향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세요. 여러분의 직장과 여러분이 하는 사업들을 통하여 하나님은 여러분들 향한 계획을 가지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더욱이 하나님은 거룩한 빛 광성교회를 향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거룩한 빛 광성교회가 더 크고 놀라운 비전을 품고 나아가기를 원하십니다. 믿으십니까? 거룩한 빛 광성교회를 통해서 고향과 파주 땅을 성시본부로 만들고 북한 선교의 전초 기지가 되고 세계 선교의 중심 센터로 세워지는 그 역할을 온전히 감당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이죠. 미전도 종족처럼 변해가고 있는 다음 세대와 믿음의 유산을 가지고 계신 시니어 세대들이 함께 동역하며 연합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꿈을 이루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우리 주님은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우리 성도들이 해야 될 아주 중요한 태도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향한 신뢰를 갖고 믿음으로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귀를 기울이며 그 말씀 앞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리하면 성령께서 모든 것들을 그분께서 이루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성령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이 무엇인지를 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분명할 때에 그 뜻 앞에 순종하신다는, 순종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지금 코로나십구의 상황을 지나 새로운 시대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우리들의 상황은 여전히 앞을 예측할 수가 없어요. 여전히 안갯길을 걸어가고 있어요. 그러나 세상은 너무나도 빠르게 변해가고 있어요. 지금 우리는 교회적으로, 그리고 가정적으로, 여러분 사업적으로, 우리 개인적으로 우리는 큰 일을 앞에 두고 있습니다. 바로 이러한 때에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지금 당장의 상황에 일희일비하지 말고 하나님의 큰 그림을 보아라 말씀하고 계세요. 작은 식견 속에 갇히지 말고 하나님의 원대한 꿈과 하나님의 큰 그림을 보아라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 크고 비밀한 일, 그 큰 그림을 알기 위해 영적으로 무장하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으라 말씀하십니다. 바라기는 우리 교회를 통해, 여러분의 가정을 통하여, 우리 각 개인을 통하여 하나님의 위대한 일을 이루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